자, 이번 경기는 브라이턴과 리버풀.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팀인데요. 흐름을 보면 리버풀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져 있습니다. 먼저 브라이턴부터 보면요. 직전 울버햄튼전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좀 끌어올렸습니다. 웰백의 PK 득점 그리고 구르다의 쐐기골이 주요 장면이었고요. 미토마와 주앙 페드로가 복귀하면서 공격 밸런스가 한층 안정됐습니다. 중원은 발레바와 아야리가 짧은 패스를 중심으로 소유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지만 후방에서 빌드업 실수가 잦고 에스투피냥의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지며 전체적인 수비 조직엔 여전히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 마치가 빠지면서 측면 전개가 단조로워졌고 복귀한 벨트만도 아직 경기 감각이 완벽하진 않아 수비 라인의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반면 리버풀은 직전 아스날전에서 2대0으로 앞서다 2대2로 비겼습니다. 경기 초반의 압박은 위협적이었지만 후반 들어 수비 집중력이 무너진 장면이 있었죠. 하지만 전방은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학포, 루이스 디아스 모두 좋은 폼을 유지 중이고 중원에선 맥알리스터와 커티스 존스가 침투와 연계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살라는 최근 7경기 중 5경기에서 침묵하긴 했지만 여전히 마크를 끌고 다니는 존재감이 강하고요. 브래들리와 치미카스의 풀백 조합은 공격적으로는 활발하지만 수비적 안정감은 조금 떨어집니다. 환사의 경기력 기복도 수비에서 리스크 요인이고요. 결국 이 경기는 브라이턴이 홈에서 자신있게 전개를 해오겠지만 리버풀이 보다 직선적인 침투와 후반 집중력을 앞세워 근소하게 앞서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전술적으로 공격적인 흐름을 추구하기 때문에 타득점 경기가 예상되고요. 최종적으로는 리버풀 승, 핸디캡 1 기준 무승부, 오버 3.5쪽 흐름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